Hello everyone. 고준영어에 오신 것을 환영드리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고3 수능 모의고사 잘 보셨습니까? 물론 잘 보셨습니다. 제가 지도했던 수많은 학생들 전원 1등급입니다. 100% 1등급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1등급이 나왔을까요? 수능 특강을 완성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얼마 안 남은 4월에 수능 특강을 완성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그 많은 걸 완성시키겠습니까? 자, 바로 고준 선생이 한 단원당 3분 내 찍는 3분 내 요점 정리가 되고 문제가 나오는 핵심 분야를 정리해주는 고준 영어의 찍기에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달려있고 1등급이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함께 달려봅시다. Hello everyone. 자, 6강이 시작되겠습니다. 6강 첫 번째 부분의 1번에서는 첫 번째는 aging이라는 단어를 집중하셔야 되겠습니다. 바로 이 aging이라는 단어, 노화, 고령화를 의미하는 단어가 이 문장의 핵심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나와야 될 문장을 잠깐 정리해 보신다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In addition, 게다가 이것이 fewer people, 더 사람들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떠한 기업가적 위험을. 자, 그런데 만약에 노령화 되게 되면은 이거를 뭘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지요. 그래서 more가 fewer, 사람들이 기업가적 위험을 감수할 위험을 더 줄일 가능성이 있다 해서 fewer, 요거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단어를 조심해 보자면 여기 밑에 있는 왜냐하면 고령의 노동자들이 tend to preserve their asset, 그들이 편안하게 은퇴하기에 필요한 자산을 보존할 가능성, 보존하다. Rather than 뭐라기보단 set up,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기보다는 바로 이 부분이 위험을 피하고자 하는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 more 아닙니다. Fewer, preserve 맞고 그 다음에 set up, 이 단어들을 여러분들이 조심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2번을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에도 제목이 안 맞는 걸 정리해 보신다면 문장은 토종새를 지키기 위한 리차드 헨리의 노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 그 사람이 어떤 걸 가지고 새를 보존하고 했습니까? 여러분, 바로 중간에 있는 이 문장을 보셔야 됩니다. 바로 predator free, free는 없는 겁니다. Predator free island, 즉 포식자가 없는 섬으로 보냅니다. 자, 로빈슨 크루소로 되어버리는 것이죠. 자, 새를 그곳으로 보내면 그 새는 분명히 보존되리라고 보는 것이지요. 자, 3번으로 가겠습니다. 3번의 문장을 보시면, 자, 유전자가 우리에게 어떤 우리의 원형의 토대를 제시해 준다고 하고 있습니다. 즉, 행동의 핵심이 무엇인가? 요거를 정리하는데, 여러분 생명 2 정도 공부한 학생만이 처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런 것이죠. This does not mean, 이것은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We should be violent behavior, 폭력적 행동을 as resourceful, 유용한 것으로 간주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 이거지. 자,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폭력적인 행동이 바로 그 뒤쪽에 나오죠. 우리가 enlist the core of violent behavior, 폭력적 행동의 핵심을 요청해야 된다. 뭐로서? 긍정적 문제 해결의 역량이다. 아주 재밌는 표현이죠. 역설적 표현입니다. 꼭 이 문장을 해석을 열심히 해보셔야 되는 과정입니다. 6-4에서 나오는 부분은 바로 중간에 단어 compromise라는 단어 좀 여러분 보십시오. 자, 선호도는, 자, personal need, 개인적 요구와 선호도는 종종 양보가 되어집니다. 어디에 양보되어진다 그랬습니까? The build, 세우고 유지하고 회복하는데 관계를 이거죠. 자, 그래서 이 문장은 어떻게 됩니까? 인간 관계가 여러분 음식 선택의 영향을 결정해준다는 그 문장의 문장을 보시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parent-child relationship 관계입니다. contribute ing 조심해야 되겠죠? 기여한다. 뭐에? 가족의 음식 결정을 구성하는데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좀 있으면 바로 8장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